일. 대구 꽃밭에서 피어난 톡초. 현계옥이라는 이름 석자는 천구백십 년대 경상도 대구 땅에서 처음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다. 가난한 집안의 딸로 태어나 겨우 열다섯 살 무렵 기생 수업을 시작한 동기 출신이었지만 그녀의 미모와 재능은 달성공원 꽃들도 시샘할 만큼 빼어났다. 가야금을 타면 낙동강 물줄기가 거꾸로 솟는다는 소문이 돌았고 한번 웃으면 대구 시내 양반 도령들이 줄줄이 넋을 잃었다는 풍문이 자자했다. 그녀가 본격적으로 이름을 날린 건 경성으로 무대를 옮기면서부터였다. 한양 땅 종로 일대 수성보에서 현계옥의 소리를 듣지 못한 자는 한량 축에도 못 낀다는 말이 돌 정도였으니 그야말로 전국구 스타였다. 당대 내로라 하는 인텔리들과 재력가들이 다투어 그녀의 문턱을 넘었고 그녀는 원한다면 평생 비단 이불 위에서 호의호식하며 살 수 있는 팔자를 타고난 셈이었다. 하지만 현계옥의 가슴속 어딘가에는 남들이 짐작하지 못하는 화로가 하나 숨어 있었다. 술잔을 받아 기울일 때마다, 양반 나부랭이들의 농을 받아칠 때마다 그녀의 눈동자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가 이글거렸다. 세상은 그녀를 술자리 꽃으로만 보았지만 그녀 자신은 제 인생이 그저 사내들의 놀이개로 끝나는 걸 참아낼 수 없었다. 누군가는 꽃병에 꽂힌 장미로 만족하지만 그녀는 가시를 세우고 싶었다. 운명의 전환점은 뜻밖의 사내가 던진 불씨에서 시작되었다. 소설가 현진건의 형이자 독립운동가 현정건이 그녀의 앞에 나타난 건 마치 폭약과 심지가 만나는 순간과도 같았다. 현정건은 계옥에게 술잔 대신 독립의 이야기를 건넸고 계옥은 그 이야기를 들으며 제 가슴속 화로가 폭발하는 걸 느꼈다. 그날 밤 그녀는 화려한 기생생활을 청산하기로 결심했다. 은쟁반 위로 옥구슬 굴러가는 소리를 내던 목청을 버리고 일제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 화약 냄새를 맡기로 마음먹은 것이다. 만주 벌판에 울린 총성. 천구백십구 년 현계옥은 경성의 모든 화려함을 등지고 만주로 망명했다. 기생 현계옥은 죽고 의열단의 비밀요원 현계옥이 태어나는 순간이었다. 단장 김원봉은 처음엔 이 가냘픈 여인을 보며 고개를 가로저었다. 하지만 계옥의 눈빛 속에 박힌 살기를 확인한 순간 그는 즉시 사격 교관을 붙여주었다. 계옥의 사격 실력은 귀신이 곡할 노릇이었다. 지나가는 파리의 왼쪽 눈알만 골라 맞힐 정도였으니 웬만한 장정들도 그녀 앞에선 감히 고개를 들지 못했다. 말 위에서 몸을 날리며 권총을 난사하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만주 벌판을 질주하는 암표범 같았다. 손에 쥔 총은 그녀에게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조국을 되찾을 마지막 희망이었고 그 희망은 단 한 발의 총성으로도 일제의 심장을 꿰뚫을 만큼 정확했다. 흥미로운 건 계옥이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한 무기가 기생시절의 미모였다는 점이다. 일제 고위 관료들이 모이는 연회장에 화려한 비단 치마를 입고 나타나면 일본 놈들은 조선의 아름다운 꽃이 왔구나 하며 혀를 차고 침을 흘렸다. 그들은 몰랐다. 그 우아한 치마 아래 그녀의 허벅지 양쪽에 서늘한 총구를 가진 권총 두 자루가 단단히 묶여있다는 사실을. 웃음소리 뒤에는 폭탄 제조법이 암송되고 있었고 술잔을 건네는 섬섬옥수에는 독이 묻은 단검이 숨겨져 있었다. 현계옥은 그야말로 조선판 마타하리였고 일제는 그녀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제 무덤을 파는 삽을 그녀에게 건넸다. 의열단 내에서 그녀의 역할은 점점 커졌다. 상하이와 만주를 오가며 무기와 폭탄을 운반하는 일, 일본 관료들의 동선을 파악하는 일, 때로는 직접 암살 계획을 세우는 일까지 도맡았다.
그녀가 지나간 자리에는 언제나 화약 냄새와 피 냄새가 뒤섞여 있었고 일제는 그 냄새의 주인공이 한때 경성 최고의 기생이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삼. 두만강을 건너며. 현계옥의 전설 중 백미는 폭탄 운반 사건이다. 상하이에서 제조된 폭탄을 경성까지 배달해야 하는 임무를 맡았는데 문제는 일본 순사들의 검문이 바늘 구멍보다 촘촘하다는 것이었다. 여느 사람 같으면 몸을 사리며 뒷길을 찾았겠지만 현계옥은 늘 그랬듯 정면 돌파를 택했다. 그녀는 화려한 양장을 차려입고 고급 향수를 뿌린 뒤 완벽한 일본인 귀부인으로 변신했다. 검문소에 도착하자 순사가 가방을 열어보려 했고 바로 그 순간 계옥은 유창한 일본어로 대성통곡을 터뜨렸다. 무례하도다. 감히 어느 안전이라고 귀부인의 가방에 손을 대느냐. 그 기세에 눌린 순사는 쩔쩔매며 황급히 길을 비켜주었다. 계옥은 뒤돌아서며 보이지 않게 입꼬리를 올렸다. 가방 안에는 일제의 심장부를 날려버릴 폭탄이 잔뜩 들어있었지만 그녀의 심장은 단 일 밀리초도 떨리지 않았다. 두만강을 건널 때도 그녀의 담력은 빛을 발했다. 한겨울밤 얼음장처럼 차가운 강물을 건너야 하는 상황이었다. 동료들은 추위에 떨며 망설였지만 계옥은 치마를 걷어 올리고 선두에 섰다. 허벅지에 묶인 권총이 강물에 젖지 않도록 한 손으론 치마를 치켜들고 다른 한 손으론 폭탄 가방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린 채 강을 건넜다. 그녀의 뒤를 따르던 남자 대원들은 차라리 창피해서 고개를 들지 못했다. 현계옥의 활동 범위는 만주와 상하이를 넘어 베이징, 텐진, 심지어 도쿄까지 뻗어나갔다. 그녀는 일본 본토에 잠입해 조선인 유학생들을 만나 독립의 불씨를 전했고 때로는 일본 관료의 정보를 빼돌려 상하이 임시정부로 전달하기도 했다. 그녀가 움직이는 곳마다 일제의 정보망은 구멍이 났고 독립운동의 불씨는 더욱 활활 타올랐다. 사. 사랑과 혁명 사이. 현정건과 현계옥의 사랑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었다. 두 사람은 연인이자 동지였고 그들의 사랑은 달콤한 속삭임 대신 권총의 장전 소리로 확인되었다. 당신 총은 장전됐소? 당신 폭탄은 준비됐소? 이런 대화가 그들에게는 가장 애틋한 사랑의 언어였다. 밤이면 두 사람은 어둠 속에서 작전을 논의했다. 현정건이 지도를 펼쳐놓고 표적의 위치를 설명하면 계옥은 눈을 감고 그 동선을 외웠다. 때로는 계옥이 직접 정찰한 정보를 현정건에게 전달하기도 했다. 저놈은 매주 목요일 오후 세 시에 요정으로 갑니다. 호위는 둘, 총은 휴대하지 않습니다. 이런 정보가 오갈 때 두 사람의 눈빛엔 사랑보다 더 뜨거운 무언가가 타올랐다. 하지만 모든 불꽃은 언젠가 꺼지는 법이다. 천구백이십삼 년 현정건이 일제에 체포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계옥은 즉시 구출 작전을 계획했지만 현정건은 고문 끝에 옥중에서 숨을 거두고 말았다. 그 소식을 들은 계옥은 울지 않았다. 눈물은 이미 만주 벌판 어딘가에 다 흘려버렸기 때문이다. 대신 그녀는 더 깊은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다. 복수는 눈물보다 차갑고 정확해야 한다는 걸 그녀는 알고 있었다. 연인의 죽음 이후 계옥의 활동은 더욱 과격해졌다. 그녀는 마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처럼 위험한 작전에 자원했고 동료들은 그녀를 말리기에 급급했다. 계옥 동지, 이번 작전은 너무 위험합니다. 두렵지 않소. 정건이가 저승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차라리 빨리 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
이런 대화가 오갈 때마다 동료들은 말문이 막혔다. 오. 모스크바로 향하는 길. 천구백이십팔 년 현계옥은 홀연히 시베리아로 떠났다. 모스크바 공산대학에서 혁명 이론을 공부하며 더 큰 투쟁을 준비하기 위해서였다. 그녀는 조선의 독립이 단순히 일제를 몰아내는 것만으로는 불충분하다고 생각했다. 새로운 세상을 건설하려면 더 깊은 사상과 전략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이다. 모스크바에서의 그녀는 더 이상 기생도 아니고 사격의 명수도 아니었다. 그녀는 혁명가였고 이론가였으며 미래의 조선을 설계하는 건축가였다. 공산대학의 강의실에서 그녀는 마르크스와 레닌을 공부했고 세계 각국에서 온 혁명가들과 토론을 벌였다. 한때 가야금을 타며 양반들을 웃겼던 손은 이제 혁명 이론서를 넘기고 있었고 술잔을 들던 입술은 이제 계급투쟁을 외치고 있었다. 하지만 시베리아의 추운 겨울은 그녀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었다. 만주 벌판을 질주하며 단련했던 몸도 영하 사십 도의 혹한 앞에서는 무력했다. 폐병이 찾아왔고 그녀의 기침 소리는 점점 깊어졌다. 동료들은 그녀에게 요양을 권했지만 계옥은 고집스럽게 공부를 계속했다. 나는 죽어도 책상 앞에서 죽을 것이오. 침대에 누워 죽긴 싫소. 모스크바에서의 마지막 기록은 천구백삼십 년경으로 추정된다. 그 이후 그녀의 행적은 안개처럼 사라졌다. 혹자는 그녀가 소련의 비밀 요원이 되어 스페인 내전에 참전했다고 하고 혹자는 시베리아의 한 병원에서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고 한다. 또 다른 이들은 그녀가 가명을 쓰고 중국 땅 어딘가에서 항일투쟁을 계속했다고 주장한다. 진실은 아무도 모른다. 다만 확실한 건 현계옥이라는 이름이 역사의 어둠 속으로 사라진 뒤에도 그녀가 남긴 총성의 메아리는 여전히 만주 벌판 어딘가에 울려 퍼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녀는 기생으로 태어나 혁명가로 죽었다. 아니, 어쩌면 그녀는 처음부터 혁명가였는지도 모른다. 다만 세상이 그녀에게 기생이라는 옷을 입혔을 뿐. 그리고 그녀는 그 옷을 입은 채로 세상을 뒤흔들어 놓았다. 치마 속에 권총을 숨긴 채로 일제의 심장을 겨냥했다. 그게 현계옥이었고 그게 그녀가 남긴 전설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